Dreams come true. 캐리.
친한 친구 모여라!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아.
우리 이렇게 한복도 예쁘게 입었는데 얘들아 떡국 먹었어?
아니, 못 먹었어.
나 먹기 싫어.
왜?
나이 먹기 싫어.
그러면 우리 떡국 만들어 먹을까?
좋아.
우리 집 가자, 우리 집 가자.
왜?
근데 우리 집에 재료가 없어.
얘들아!
뭐야? 뭐야? 꼬마 캐빈인데?
기다리고 있었는데 왜 이제 왔어?
너가 이제 온 거야. 너가 이제 온 거야.
있잖아, 우리 윷놀이 하자.
윷놀이? 우리 지금 떡국 만들어 먹어야 돼.
내가 속마음을 다 알고 내가 재료 다 준비해왔어.
진짜?
당연하지. 이걸로, 이 윷놀이로 재료를 얻어서 그걸로 떡국을 만들어 먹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그럼 윷놀이 하는 거지?
당연하지. 윷놀이 출발!
예!
짠! 이게 윷놀이 판이야.
언제 이런 걸 준비했어?
아, 내가 어제 진짜로 열심히 준비했는데 봐봐. 자, 이거 뭐예요?
파!
이거 뭐예요?
치즈!
이거는요?
김!
이거.
마시멜로?
마시멜로? 있잖아, 우리가 그냥 만들면 재미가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복불복으로 다 들어가는 건데 마시멜로랑 젤리도 들어가.
설마.
아니, 어떻게 젤리를 넣어 떡국에?
왜 젤리 넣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여기 안 걸리면 젤리 안 넣어도 되는 거 아니야?
당연하지.
근데 이 물음표는 뭐야?
이렇게 가다가 여기 걸리잖아. 그러면 미스테리 박스를 뽑아야 돼.
아.
뭐가 나올지 아무것도 몰라.
그러면 우선 우리 팀을 정해보자. 5명이잖아. 한 명은 깍두기를 해야겠네.
맞아요. 우와, 캐릭 통했어.
그러면은 가위바위보에서 만약에 무기 2명 나오면 그 2명이 팀인 거고, 일단 첫 번째 한번 해보자 일단.
그래. 가위바위보!
보! 어? 잠깐만! 잠깐만! 팀 됐어! 그러면은 지금 루시랑 줄리가 팀이고 나랑 꼬마캐리 팀이잖아. 그럼 한 명을 말을 하고 한 명 이거 던지는 걸 하자.
좋아. 오케이, 좋아.
그 스텔라는 양쪽 팀 다 던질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정했어?
정했어.
자, 말이 나오는 거야. 하나, 둘, 셋!
좋았어. 그럼 나 보라빛 오렌지 우리 팀의 말 나.
캐남매! 화이팅!
좋았어, 좋았어.
화이팅! 둘 다 화이팅!
그러면 누가 먼저 해?
아, 가위바위보 할까?
그래.
가위바위보! 어! 내가 이겼으니까 캐남매 먼저 할게.
캐남매 먼저.
자, 합니다. 오, 막, 유시 엄청 크네. 자, 떡이 있어야 되잖아. 거리 목표야. 자, 간다.
거를 향해서.
이렇게 된 이상 뭐 해서 미스터리 박스 하나 열자.
근데 또 먼저 떡 없는 거보다 안 좋은 건 없어.
아니. 이게 무겁네. 자, 해볼게.
자, 하나 하나 던진 거임. 하나 하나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나.
가세요, 가세요.
하나, 둘, 셋.
잠깐만. 한 번 더 던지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던질게.
와.
둘, 셋. 괜찮아.
걸.
이럴 거야.
근데 거리야.
아야.
그러면 요새 거리니까
아, 맞아.
도, 개, 걸,
도, 개, 걸, 유.
윷.
자, 일단 파.
파,
파. 도, 개, 걸.
이야.
마시멜로.
되게 떡처럼 생겼는데 마시멜로라니.
제리 디저트 만들자. 자, 우리 팀은 이제 스텔라가 던질 차례거든.
인도해.
오케이.
스텔라 믿을게. 우리는 뭘 원하냐면은 저기 고기나 아니면은 저기 물음표.
고기나 오케이.
도, 개, 고기.
아! 고기!
고기.
스텔라, 개 부탁해, 개. 우리 미스테리 박스 한번 가자.
자,
도,
그치.
근데
개, 미스테리 박스.
아직도 모르죠?
오케이.
이게 좋을지 안 좋을지
맞아.
그치,
몰라.
이게 지금
모르지.
스텔라 뽑아.
그래도 마시멜로보단 나을 거야, 그치?
유!
막 출발점으로 이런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가볼까 다시?
던지세요.
편하게 던지겠어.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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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도, 개, 걸,
걸!
미스테리 박스.
미스터리.
어.
아, 또 이게 뽑을 차례가 됐네.
뭐 나올지 진짜 궁금하다.
글자가 되게 길다.
진짜?
짠!
뭐야, 뭐야?
상대팀 재료! 한 가지 뺏어가기!
마시멜로.
마시멜로 어때?
마시멜로.
선택의 여지가 없네.
마시멜로.
한 글자짜리 뺏어올게.
하나, 둘, 셋. 개. 마시멜로 올려 먹으면 맛있다.
자, 우리 고기. 스텔라 유씨 용다!
와!
도, 개, 걸, 미스테리.
스텔라의 뽑을 차례!
상대팀과 음식 한 가지 교환?
자, 고기 교환!
뭐가 나와도 좋아. <laughs> 아무거나! 도, 개, 미썰!
자, 갑니다. 아주 편안하게.
갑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개!
간다. 도, 계란 후라이.
좋은 거 다 가져갔네.
자, 이제 누구지? 줄리인가? 줄리.
아, 내가 한번 던져볼까?
그래. 내가 지금 그만하려고 했어.
줄리. 그치, 그치.
어. 하나, 둘, 셋.
개! 아! 출발! 줄리 출발!
아유, 가는 의미도 모르겠고.
의미도 없고.
예!
아, 우리도 말을 바꿔서 내가 말을 하고 꼬마 캐빈이 던져볼게.
그래. 좋아.
간다. 이야.
개?
개?
그러면은 따다! 나왔습니다!
우리는 한 번 더 남았지?
맞아, 맞아.
예쁘게 던질게.
어?
예쁘게.
열심히 가.
나 갈게, 잘 가.
안녕. 그러면 이렇게 하면 우리 팀 승리지.
근데 이 승리와 상관없이 우리가 재료를 좋은 걸 얻어가지고
그냥 이때부터 여기가 이긴 거야.
맞아, 승리는 우리의 것이었어. 자, 그럼 우리가 얻은 재료로 한번 만들어볼까?
좋아.
이게 뭐야, 재료가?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
맞아, 알록달록.
그래. 원래 보기 좋은 음식이 먹기 좋은 법이니까 우리는 색감으로 가볼게.
우리는 이렇게 예쁘고 뭐 저렇게 화려하진 않지만 정말 그냥 그대로의 떡국이 나올 것 같아. 자, 넣어볼게. 역시 떡국엔 떡. 고기. 그다음에 고기.
맛있겠다.
알록달록 계란. 이제 뚜껑 닫고.
마법이야.
기다려보자. 자, 다 만들어졌을까?
냄새 좋아, 냄새 좋아.
그러니까 냄새가.
자, 그럼 한번 열어볼까?
좋아.
짜자잔.
맛있겠다.
너무 완벽한 거 아니야?
아, 너무 좋아. 잠깐만, 우리 먹기 전에 보라빛 오렌지 팀에 한번 떡국을 살펴볼까?
우리 이거는 뭐 나오는지 아는 사람 혹시?
일단 넣어요. 나 알 것 같아.
아, 스텔라 완전 이쪽 팀으로 마음 굳혔다.
아니야. 나 디저트 기대해.
스텔라
자, 우리는 일단 젤리, 그다음에 떡,
알록달록.
마시멜로.
그래, 맛있겠다.
파. 짠.
우리도 기운을 주자.
신기하다.
이게 뭐지? 친구들.
물.
파국. 떡국이 아니라 파국.
이거는
디저트.
디저트.
디저트로 먹으면 될 거야.
근데 착하다. 안 섞어줘서 진짜 고마워.
진짜 마법의 가마솥이네.
구분할 줄 알아, 애가.
나 빨리 먹고 싶어.
그래, 알았어. 잠깐만. 슬쩍 스텔라 우리 쪽으로 온다.
이거 먹어야지. 디저트 먹어야지.
아니, 스텔라 여기 한번 먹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떡국은 역시 떡이죠.
응.
맛있겠다.
어때?
떡국이지 뭐.
맛있나 보다, 맛있나 보다. 나도 한번 먹어볼게.
그래, 나는 고기랑 계란이랑 떡을 같이 먹겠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이런 떡국을 먹으면 한 살 더 먹어도 좋을 것 같아. 저것도 한번 먹어봐, 스텔라.
좋아요.
근데 나는 파를 좋아해. 스텔라.
이거 찍어 먹어야지. <laughs> 이거 찍어 먹어야지.
스텔라 이거 찍어 먹으려고?
찍어 먹어.
네, 맛있을 것 같아.
아, 매워. 아, 매워.
진짜?
아, 매워. 진짜 너무 매워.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니야. 그치?
괜찮은데?
응. 진짜 맛있어.
저게 더 맛있는 거 아니야?
맞아. 진짜 응.
진짜로 괜찮아?
어.
진짜 괜찮아.
괜찮아.
줄리 진짜 진짜야?
괜찮다.
이건 나도 못 믿겠어.
진짜 괜찮아.
해볼까?
루시는 솔직하거든.
그치? 괜찮지?
아, 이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우리 거 챙겨, 우리 거 챙겨.
그래, 우리는 이거 떡국 먹자, 떡국.
우리 좀만 나눠줘.
나중에 떡국 먹고 가자.
같이 먹자.
우리 친구니까 다 같이 나눠 먹자.
맞아, 우리 이거 먹어야 친구가 돼.
일단 떡 먹어.
그래, 그래.
나 여기도
떡 먹어봐.
먼저 먹어.
있어.
먹어봐, 먹어봐.
우리도 떡 먹어.
얘들아, 우리 올해는 더 친하게 지내자.
당연하지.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